자, 최종 결재자는 하나님이시다 라는 제목입니다. 결재. 결재라는 것을 받아본 적도 있겠지만 거의 뭐 그런 경험이 없는 분도 있을 겁니다. 결재는 이제 최고 상관이 이제 밑에 사람이 제출한 어떤 안건, 아이디어를 허가하는 거죠. 결재하는 거죠. 도장을 찍고 승인하는 것입니다. 집안에서는 부모님의 이제 허락을 받았죠. 어렸을 때는 부모님의 허락을 받고 뭔가를 하겠지만 직장에서는 말로 하기보다는 어떤 문서, 공문서를 통해서 윗사람에게 결재를 득하죠. 휴가를 가든지 출장을 가든지 어떤 아이디어나 또 어떤 회계 지출이 있거나 이런 것들을 윗사람에게 결재를 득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늘 하나님께 결재받고 선택하고 행동하시나요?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가 무슨 결정을 하든지 선택을 하든지 그런 마음을 저희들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페르시아 바사 왕국의 최종 결재자는 바로 아하수에로 왕이 되겠죠. 왕이 최종 결재자입니다. 그런데 성경 에스더를 보면 그 뒤에 더 크신 최고 결정권자가 있다는 것을 우린 보게 되죠. 그가 누구인가요? 바로 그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이제 하만은 유다인을 죽이기 위해서 왕의 결재를 받죠. 이제 나라에서 그 당시에 왕에서 조서라고 이야기합니다. 조서. 마치 거의 법에 가까운 것이죠. 지금은 이제 국회에서 법을 제정하지만 당시에는 왕이 결정을 하죠. 물론 신하들이 어떤 법을 어떤 규정을 상소하겠죠. 올리겠죠. 그러면 왕이 결재를 아주 단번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만은 유다 민족을 완전히 싹쓸이 하겠다는, 아주 멸절시켜 버려야 되겠다는 아주 분노에 차서 이제 조서를 왕에게 올렸고, 왕은 별로 관심도 없다는 듯이 대충 훑어보고 도장을 찍고 맙니다. 더더군다나 이 하만은 은 1만 달란트를 뇌물로 바쳤죠. 돈에 눈이 먼 왕은 자신의 백성, 즉 수만의 사람들을 동시에 죽여버릴 그 법에, 조서에 도장을 찍어 버리고 만 것입니다.
그 가운데 백성들은 혼란에 빠졌습니다. 물론 유다 민족은 말할 것도 없이 모든 민족들이, 모든 백성들이 혼란에 빠져버렸습니다. 왜 그럴까요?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인가? 죄를 짓지도 않은 사람을, 한 사람도 아니고 한 민족을 어떻게 말살시켜버릴 수 있을까? 대단한 혼란 속에 빠졌습니다. 그런데 당시에 왕과 하만은 그저 술자리를, 잔치를 벌이고 즐기고 있었습니다. 도대체 권력은 누구를 위한 것인가? 우리 민주사회에서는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 힘은 국민을 위해서 사용되어야 하겠죠. 우리는 그런 지도자를 선출하고 그런 리더를 위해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생명을 전하는 복음의 나팔수, 생명을 전하는 복음의 나팔수. 여러분들은 생명을 전하는 복음의 나팔수입니다. 자, 에베소서 6장 15절 읽겠습니다. 발에는 평화의 복음을 전할 차비를 하십시오. 아멘. 자, 유다인들은 이제 금식하면서 재를 뿌리고 통곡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그때 이제 모르드개와 이제 에스더 왕후는 협력해서 이 난국을, 이 어려움을 이제 극복하고자 하는 것이죠. 이제 왕후 에스더는 평소에 자신이 유대인이라는 것을 전혀 밝히지를 않았어요. 아마도 당시 페르시아에서는, 바사 왕국에서는 그 유대인들에 대한 좋지 않은 감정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스더는 자신이 유대인이라는 것을 발설하지 않고 숨기고 왕으로서의 삶을 살아갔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자신의 동포가 죽을 위기에, 멸절당할 위기에 처해진 것이죠. 이제 사촌 오빠인 이 모르드개가 이제 에스더에게 권면하는 거죠. 이제 네가 네 차례다. 하나님께서 너를 왕으로 세우신 것이 이 딸을 위함이 아닌지 알겠느냐, 이렇게 하면서 그에게 명령을 합니다. 이제 에스더는 말합니다. 내가 이제 왕의 초청 없이, 허락 없이 그 전에 갔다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때 모르드개 말합니다. 네가 죽을 수도 있겠지만 네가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네가 그 왕 앞에 나가 그 유다 민족의 그 목숨을 자비를 구해라, 이렇게 명령을 합니다. 그때 이 에스더는 고백하죠. 좋습니다. 나를 위해 사흘간 금식하십시오. 모든 유다인들이 함께 금식하십시오. 그러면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는 각오를 가지고 왕 앞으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왕 앞으로 갔을 때 진짜 하나님의 섭리로 왕은 금규를 이제 에스더에게 내밀죠. 이 금규를 에스더에게 내민다는 것은 결국 에스더를 공식적으로 받아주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결국 에스더는 왕에게 자신의 백성 유다인을 구해달라고 이제 간청을 하게 됩니다. 결국 그 왕은 그 조서를 다시 작성하게 합니다. 결국 이제 모르드개에 의해서 조서를 만들어지고, 이 조서는 이제 왕의 결재를 올라가겠죠. 그 이제 왕이 도장을 찍게 됩니다. 근데 문제가 있어요. 문제가 무슨 문제냐면 이미 하만의 조서가 있습니다. 물론 하만은 왕에게도 이제 나쁜 사람이라는 것, 진짜 반역자라는 것을 알게 됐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만의 조서는 왕이 결재를 한 거기 때문에 그것을 번복할 수는 없어요. 한마디로 12월 13일 날 아달월이라고 하죠. 아달월 12월 13일 날 모든 유대인들은 이제 공격을 당하고 멸절당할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그것만큼은 지울 수가 없어요. 대신 이런 조서를 내립니다. 이게 모르드개 조서인데, 그날 12월 13일 날 누군가가 유다인을 공격을 하면 방어할 수 있는 권리가 너희들에게 있다. 특히 모여서 함께 힘을 합해서 누군가가 공격하면 방어할 권리를 너희들에게 주겠다. 이런 조서를 내리는 것이죠. 이제 이것은 생명을 살리는 조서이죠. 너희들을 보호해라는 생명을 살리는 조서입니다. 이제 왕의 말을 탄 특사들이 이 생명을 살리는 조서를 127개 지방에다가 이제 급하게 전하기 시작을 합니다. 8장 14절 읽겠습니다. 왕의 명령은 이처럼 빨리 전달되어야 하는 것이었으므로 보발꾼들은 왕의 심부름에 쓰는 날랜 말을 타고 급히 떠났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 마치 발에는 평화의 복음을 전할 차비를 합시오라는 말씀처럼 이 복음의 전달자들 여러분들입니다. 성도들입니다. 우린 하나님의 메시지 복음을 들고 열방을 향해 달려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 부르심이 우리들 가운데 있다는 것을 늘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복음은 생명을 살리는 진짜 만왕의 왕의 조서입니다. 그 만왕의 왕의 조서를 들고 이 복음을 들고 믿지 않는 이웃들에게 전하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온 백성 가운데 죽음의 공포가 사라지고 평화의 기쁨이 찾아옵니다. 자, 에스더서 8장 17절 읽겠습니다.
지방마다 성읍마다 왕이 내린 명령과 조서가 전달된 곳에서는 어디서나 그곳에 사는 유다 사람들이 잔치를 벌였다. 그들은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그날을 축제의 날로 삼았다. 그 땅에 사는 다른 민족들 가운데서 많은 사람들이 유다 사람들을 두려워함으로 유다 사람이 되기도 하였다. 그 소식이 전해지자 그 각 지방에 흩어져 살고 있던 유다 백성들이 기쁨의 잔치를 벌이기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축제를 벌이기 시작한 것이죠. 이제 살았구나. 드디어 하나님께서 역사하셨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구나 하면서 축제의 잔치를 벌이기 시작합니다. 그때 많은 사람들이, 유다인이 아닌 많은 사람들이 그 유다 사람들을 두려워해서 유다 사람이 되기도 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부흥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죠. 자, 예배는 구원 잔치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이 몰려오고 있다는 것이죠. 누가복음 13장 29절 읽겠습니다. 사람들이 동과 서에서 또 남과 북에서 와서 하나님 나라 잔치에 앉을 것이다. 우리 함께 우리 하나님 믿지 않는 이들과 함께 예배 드리기를 원합니다. 이 예배는 바로 구원의 잔치입니다. 많은 음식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영의 양식입니다. 이 생명의 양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 함께 와서 생명의 양식을 먹는 우리 귀한 축복의 사람들 되기를 원합니다. 지금 이 코로나로 인해서 또 많은 것들로 인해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신음하고 있죠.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특히 젊은이들이 너무나도 힘들어하고 있는 모습 보고 있습니다. 구원의 메시지 전하기를 축복합니다. 자, 에스더서 9장 17절 읽겠습니다. 이 일이 일어난 것은 아달월 13일이었다. 14일에는 쉬면서 그달을 잔치를 하면서 기뻐하는 날로 삼았습니다. 자, 이 일이 일어난 것은 뭐냐면 이제 대적자가 공격을 했고 이제 그것을 방어하면서 오히려 대적자들을 물리친 날이 바로 12월 13일, 아달월 13일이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14일은 쉬었다. 그리고 그날을 잔치를 하면서 기뻐하는 날로 삼았다. 그래서 잔치라는 단어와 기쁨이라는 단어가 눈에 띕니다. 그리고 그 기쁨의 잔치를 벌인 날이 14일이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9장 18절 읽겠습니다. 그러나 수산에 사는 유다 사람들은 13일과 14일에 모여 일을 벌였으므로 15일에는 쉬면서 그 날을 잔치를 하면서 기뻐하는 날로 삼았다. 똑같이 기쁨의 잔치를 벌였는데 이 사람들은 13일과 14일에 모여서 그 일을 치루었고 15일에 쉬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수산에 사는 사람은 누구냐 하면 수산 성 안에 사는 사람들을 얘기합니다. 아까 9장 17절은 성 바깥에 사는 사람들, 쉽게 해서 지방에 사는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여기서 9장 18절은 수산성 안에 사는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13일과 14일에 모여서 일을 벌였다. 무슨 일을 벌였냐 하면 대적자들, 하만의 그 잔존 세력을 물리치는 것을 바로 13일과 14일 이틀간에 벌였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원래 아하수에로 왕의 조서에는 13일만 허락된 거예요. 13일만 유다인을 죽일 수 있고, 반대로 13일 하루만 모르드개의 조서에 의해서 그것을 방해할 수 있는 권리가 또 유다인에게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13일이 지날 무렵에 왕이 에스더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왕후여, 당신이 나에게 더 필요한 소청이 있습니까? 이렇게 질문해요. 그때 에스더는 가만히 있지 않고 하나의 소청을 합니다. 14일 하루 더 잔당이 아직 남아있는데 그들을 물리치기 위해서 하루 더 허락해 주십시오. 그래서 조서를 새로 꾸미죠. 이 조서는 모든 지방에 전해지는 것이 아니라, 왜냐하면 갑자기 조서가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수산성 안에 있는 사람에게만 전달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 수산성 안에서는 13일, 14일 이틀간에 있어서 하만의 그 적대 세력들, 잔존 세력을 완전히 물리쳐 버린 것입니다. 그러면 이들은 축제를 언제 벌였을까? 13, 14일 날 일을 벌였으니까 15일 날 축제를, 기쁨의 축제를 벌였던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14일, 15일 이틀간에 걸쳐서 이 부림절을, 부림의 잔치를 벌인 것입니다. 그래서 에스더서 9장 19절 읽겠습니다. 성벽이 없는 여러 마을에 사는 유다 사람들이 아달월 14일을 명절로 정하고 즐겁게 잔치를 벌이면서 서로 음식을 나눠 먹은 까닭도 바로 이것이다. 그러니까 이제 수산성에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왜냐하면 이 역사가 기록된 것은 성 안에 있는 사람, 왕이 중심으로 역사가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이 지방 사람들, 성벽이 없는 그 마을 지방 사람들은 아달월 12월 14일을 명절로 정하고 그날에 기쁨의 잔치, 한마디로 부림절을 지켰다. 그래서 이 부림절이 바로 이틀간 14일과 15일 날 이 양 이틀간에 치러진 이유가 바로 그런 이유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왕이나 누군가에 의해서 치러진 것이 아니라 이 백성들에 의해서 자발적으로 이 잔치가 벌어진 것입니다. 이 예배는 목사님이 이 잔치를 벌여서 여러분들이 참여한 것일까요? 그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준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준비해서 여러분들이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바로 예배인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예배 올 때, 아, 내가 다 차려진 밥상에 내가 숟가락 하나 얹어야지, 그런 마음으로 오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예배를 섬겨야지, 내가 예배를 차려야지, 내가 하나님께 예배를 올려드려야지, 내가 섬겨야지, 내가 나눠야지 라는 마음으로 예배 가운데 달려오시기를 축복합니다. 에스더서는 잔치로 시작해서 잔치로 마무리됩니다. 여러분들 에스더서 1장을 기억할 것입니다. 에스더 1장은 아하수에로 왕이 127개 지방의 모든 관리와 신하들을 다 불러 모아서 성대한 잔치를 몇 개월 동안, 6개월 동안 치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때는 그냥 먹고 마시자라고 했습니다. 이 백성들에게 그냥 술을 마음껏 주라고, 마음껏 주라고 왕이 주최한 자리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마지막 잔치, 오늘의 잔치는 누구에 의한 것이 아니라 한두 사람이 만든 것이 아니라 백성들이 자발적으로 그 잔치를 열었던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는 노하흐라는 단어가 기록되어요. 마나라는 그 히브리어 단어가 기록됩니다. 노하흐는 뭐냐면 쉼, 휴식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나는 예물, 선물, 음식의 의미가 있습니다. 9장 22절 읽겠습니다. 모르드개는 그 이틀 동안을 잔치를 벌이면서 기뻐하는 명절로 정하고 서로 음식을 나누어 먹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는 날로 지키도록 지시하였다. 아멘. 첫 번째는 공동체가 함께 잔치를 벌였다는 거예요. 왕이 벌인 것도 아니고 에스더가 준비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모르드개가 준비한 것도 사실은 아니었습니다. 백성들이 자발적으로 잔치를 준비했던 것이고 나중에 가서 모르드개와 에스더가 그것을 하나의 절기로 규정을 한 거예요. 두 번째는 이것을 기뻐하는 명절로 그래서 정한 것입니다. 자발적으로 시작됐고 이것을 지도자가 도장을 찍은 거죠. 세 번째는 서로 음식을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예배 끝나면 서로 음식을 나누죠. 요즘에 커피를 나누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서로 교제를 합니다. 왜일까요? 이것은 예배는 잔치입니다. 여러분, 예배는 축제입니다. 여러분들, 물론 홍대 근처에 가면 나이트클럽이 참 많아요. 막 그냥 바글바글 합니다. 즐기러 옵니다. 이것은 마치 에스더서 1장에 나와 있는 그런 왕이 베푸는 잔치와 같은 모습이에요. 그러나 이 우리가 드리는 예배, 이거 역시 축제입니다. 잔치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에스더 끝장에 나와 있는 그 우리 스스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잔치요, 스스로 올려드리는 축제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은 네 번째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는 날이에요. 가난한 사람들을 구제하는 날입니다. 이웃을 사랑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가장 사랑하는 이웃에게 복음을 전하는 날이 될 줄 믿습니다. 사도행전 2장 45절에서 47절 읽겠습니다. 그들은 재산과 소유물을 팔아서 모든 사람에게 필요한 대로 나누어 주었다. 그리고 날마다 한 마음으로 성전에 열심히 모이고 집집이 돌아가면서 빵을 떼며 순전한 마음으로 기쁘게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양하였다. 그래서 그들 모든 사람에게서 호감을 샀다. 주님께서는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여 주셨다. 아멘. 이것을 어떤 모습일까? 사도행전 2장 말씀, 초대교회의 모습입니다. 마치 초대교회의 모습이 마치 에스더 서에 나와 있는 이 구원의 잔치, 부림절의 모습과도 유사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확장되었을 때 천국 잔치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소망하는 거죠. 아, 천국 잔치는 도대체 어떠한 모습일까? 어떤 모습일까? 자, 그리스도의 십자가, 평화의 메시지를 전하는 메신저입니다. 골로새서 1장 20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분의 십자가의 피로 평화를 이루셔서 그분으로 말미암아 만물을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땅 하늘에 있는 것들이나 다 자기와 기꺼이 화해시켰습니다. 아멘. 자, 에스더 왕후는 이제 두 번째 편지를 써요. <clears throat> 두 번째를 편지를 쓰는데 이 두 번째 편지에는 좀 다른 내용입니다. 아까 이제 첫 번째 편지에는 그 모르드개가 중심으로 편지를 썼죠. 그래서 서로 이 부림절에는 함께 먹고 나누고 기뻐하고 그리고 선물을 나누고 또 이웃 가난한 사람들에게 구제하라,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두 번째 편지는 같은 부림절에 무엇을 해야 할 것인지를 이야기하는데 좀 다른 메시지로 주고 있습니다. 에스더서 9장 31절 읽겠습니다. 이 편지는 이틀 동안 계속되는 부림절을 확정짓는 것이다. 이것은 유다 사람 모르드개와 에스더 왕후가 지시한 것일 뿐만 아니라 유다 사람들 스스로도 기꺼이 부림절을 명절로 확정하고 그 자손들도 그때가 되면 금식하며 슬피 울면서 지키도록 하였다. 자, 이번에는 그 성격을 좀 달리 규정하고 있어요. 그렇죠?
왜 이런 내용이 다시 규정될까 이렇게 질문을 해보면, 생각을 해보면 어쩌면 유다인들이 이것을 단순한 잔치, 단순한 즐기는 축제로 약간 변질되는 모습을 에스더가 본 것 아닌가라는 느낌이 듭니다. 그러면서 에스더가 이렇게 다시 한번 편지를 쓰는 거죠. 우리가 벌이는 축제, 이 부림절의 참 의미, 그 시작은 죽음으로부터 시작됐다는 것이죠. 죽음. 그것은 하만의 그 적대자에 의해서 우리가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것을 기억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함께 금식하면서 에스더 입장에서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는 마음을 가지고 왕 앞에 나아가서 이 모든 상황들을 반전시킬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지난번의 메시지는 잔치요, 기쁨이요, 선물이고 나눔이고 구제였다면 이 두 번째 에스더의 편지에서는 금식하며 애통해하면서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이 기쁨의 잔치를, 기쁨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예배 드릴 수 있는 그 이유가 무엇이죠? 왜 어떻게 우리는 예배 드릴 수 있었을까요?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들의 죄를 사해 주셨기에, 그리고 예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나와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되어졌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것이죠. 에스더는 말하 승리의 기쁨에 도취되어 방종하지 말라. 그 부림절의 참 의미를 알아라. 예배의 참 의미를 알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스더의 목숨을 건 믿음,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유다인의 생명을 살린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부림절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또한 바라볼 수 있습니다. 세상은 사실은 늘 쾌락적이에요. 사실은 굉장히 감정적이고 굉장히 이기적입니다. 세상의 풍조에 빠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사랑과 화평이 담긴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나를 위해 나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마치 유대인들이 죽을 위기에 처해 있을 때 그 왕후 에스더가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목숨을 건 믿음을 가지고 왕 앞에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의 몸을 십자가에 못 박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활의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늘 기억해야 하는 것은 십자가, 그 십자가를 늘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다가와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받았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아멘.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예수님의 그 마지막 지상명령을 수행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원합니다.